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은 피기피기라고 하는 밈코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본딩 커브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57%가 모금이 되는데 나머지 100%가 모금이 완료가 되면 팬케이크 스왑에 상장을 하게 돼요. 그 상장비 맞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 현재 막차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토큰 판매가 16일 남았는데 presale의 경우에는 막 계속 연장하는 거 많이 보셨을 거지만 이 토큰 판매는 정말 종료가 됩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자, 제가 이 마이톤 크립토라고 하는 밈코인을 8일 전에 7일 전에 계속해서 좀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막차 탑승할 기회다라고 제가 분명히 좀 말씀을 드렸거든요. 팬케이크 스왑에 상장을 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상장을 해서 500%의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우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500% 수익이 났고요. 자, 지금 현재 마이톤 크립토는 본딩 커브가 100%가 마무리가 돼서 팬케이크 스왑에 정말 상장을 했습니다. 상장빔 보여드리면 169%가량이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그래펀에서 잡은 거는 초기에 잡았기 때문에 여기 밑에서 잡은 거예요. 그래서 총 500%의 수익이 났습니다. 자, 고점에서 전부 다 매도를 했고요. 그래서 사실 이 상장빔이 나오고서 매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소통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매도 대응까지 나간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지금 현재 피기피기도 정말 기대가 되고 있어요. 지금 본딩 커브가 57%가 마무리가 됐는데 토큰 세일은 16일 뒤에 종료가 돼요. 그래서 16일이 지나기 전에 본딩 커브가 마무리가 되면은 팬케이크 스왑에 상장하는 거고요. 만약에 상장을 못하게 됐을 경우에는 그럼 투자금을 날리는 걸까요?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세요. 하지만 저는 투자금을 상환을 하는 방법을 알고 있거든요. 만약에 상장을 못해서 거래가 종료가 된다라고 해도요. 투자금을 상환을 하는 방법을 알고 있어요. 자, 그래서 매매는 혼자 하지 마시고요. 010-5933-3168번호로 피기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지금 이 피기피기 공식 트위터에 들어가 봤더니 자, 100% 토큰 airdrop이 있는 첫 번째 미니게임이다라고 나오죠. 그래서 지금 현재 텔레그램으로 무료로 채굴을 할 수가 있는 단계고요. 그거랑 별개로 그라펀에서도 팬케이크 스왑에 상장을 하려고 지금 출시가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그램으로 채굴이 가능하신데 제가 더보기에 링크 걸어놨고요. 그래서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무료로 채굴까지 가능하세요. 자, 그래서 여기 보여드리면 지금 채굴 가능하시고요. 한국어 버전이 지원이 되니까 뭐 쉽게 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달러 가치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play to earn 방식이고요. 게임을 하면 보상이 따르는 게임인데 달러 가치가 벌써 나오고 있어요.
자, 보시면 토큰 하나가 0.01달러 정도로 가치가 나오고 있고요. 상장 진행 상황을 보시면 후오비, OKX, 바이비트 협상 진행 중이고요. 토큰 상장 시기는 10월 말 이전이에요. 그래서 CEX에 정말 상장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게이트.io랑 비트겟도 지금 현재 진행 중인데 쿠코인이랑 맥시는 100% 지금 협상이 완료가 됐어요. 그래서 상장 시기가 10월 말 이전이니까 10월 말까지 한 2주 정도 남았습니다. 그래서 채굴도 같이 병행하시면은 현금화가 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기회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그라펀에서 베이비 BNB라고 하는 밈코인이 정말 히트를 쳤는데요. 본딩 커브가 100%가 완료가 됐어요. 그래서 팬케이크 스왑이랑 게이트.io, 쿠코인, 맥시 줄줄이 상장을 했는데요. 팬케이크 스왑에서 상장빔이 1700% 터졌고요. 그리고 맥시에서 200%가 또 터졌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1000억까지 불어났어요. 근데 본딩 커브가 마무리가 됐을 때는 시가총액이 1억이었는데 3일 만에 1000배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피기피기도 이렇게 될 수가 있으니까 지금 현재 완벽한 매수 시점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저도 구매를 완료했어요. 그래서 보시면 자, 40만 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수수료도 한 100원가량밖에 안 드니까 구매 적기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그라펀에서 지갑 연결해서 구매할 수가 있는데 그라펀도 scam 사이트가 있기 때문에 낯선 사이트에서 지갑 연결 함부로 하시면 해킹을 당하세요. 그래서 저랑 같이 구매하시는 게 좋으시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만약에 본딩 커브가 100%가 마무리가 안 돼서 팬케이크 스왑에 상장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는 경우에도 저는 투자금을 상환을 하는 방법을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투자하시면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010-5933-3168 번호로 피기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구매하시는 방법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우리 소통방에서는 매도 대응까지 나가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지금 현재 막차이기 때문에 연락은 지금 바로 주셔야 탑승이 가능하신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